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강원도 평창 용평 산림욕장을 다녀왔습니다. 용평 산림욕장은 우정의 숲길로 불리기도 하고, 용평 리조트 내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드래곤밸리 호텔에서 아폴리스 콘도 방향으로 가서 우정의 숲길을 걸으니, 약 4km, 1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용평산림욕장 우정의 숲길은 용평 리조트 내에 있습니다. 우리가 묵은 호텔에서 나오면 우측으로 인공 호수를 지나면서 걷게 되는데요. 왼쪽에 있는 곳은 바랑산 케이블카를 탈수 있는 승강장이고. 이어지는 안내를 따라서 숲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용평리조트 내에는 호텔, 리조트 그리고 다양한 놀이시설을 갖추고 있는 대단히 놀이시설 공간입니다 우정의 숲길을 찾아서 걷기 시작했는데요. 우정 숲길은 평창군에 있는 바랑산 일대에 위치한 산책로 또는 산행 코스입니다. 용평 리조트 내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 투숙하는 사람들이 새벽 산책길로 많이 걷는다고 합니다. 숙박시설을 나와서 짧은 시간 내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산책로인데요. 지금 지나는 곳은 장승 고개입니다. 장승 모양의 목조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어서 장승처럼 한번 웃어보기도 하고, 이곳에서 웃음과 휴식을 강조하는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산책로는 우거진 나무 사이로 오솔길처럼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른 아침, 푸른 수목과 나무들 사이에서 깊은 숨을 내쉬며 들이마시며 걷다 보니 절로 건강해지는 듯 한데요. 이곳은 정상 휴게이 숲입니다. 이 산책로 자체가 해발 855m에 있습니다. 바랑산의 웅장한 산세와 용평을 리조트 일대를 전망을 볼수 있는 장소인데요. 울창한 숲과 아름다운 나무들이 사계절 내내 청정한 기운을 내뿜을 듯합니다. 새벽 산책 코스로 인기가 많다고 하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트레킹을 즐기기에 매우 좋습니다. 흙길과 나무 계단들이 번갈아서 이어져 있습니다. 운동의 숲이라고 불려진 운동기구가 여러 개 있는 곳을 지나게 됩니다. 굳이 운동기구를 이용하지 않고도 충분한 운동을 하고 있는 듯한데요. 걷다 보니 옹달샘도 있습니다. 깊은 산에서 흘러 내려오는 옹달샘 그런데 마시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숲길 산책로 중간 중간에 사람들이 정성을 모아 쌓아놓은 돌탑도 곳곳에 보이고 밤에 내린 비로 물기를 잔뜩 머금은 풀들이 참 싱그럽습니다. 호텔에서 멀리 가지 않고 도보로 이동해 걸을 수 있는 산림 욕장이 있으니 참 좋습니다. 용평 리조트 내에 머물면서 우연히 찾게 된 우정 숲길. 한적한 곳에 있어서 자연 그대로의 숲을 볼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연인이나 거간에 조용히 대화를 나누면서 걷기에 매우 좋은 곳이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